구십구 번째 리뷰 나이키 박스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에어 조던 원 Jack It Up Now 에어 조던 원 레트로 하이 오지 오지고요. 오, 사, 삼, 이, 일 오픈. 종이를 걷고 꺼내면 나오는 나이키 에어 조던 원 하이 다크모카. 왼발에는 이렇게 흰색 shoelace가 추가로 동봉돼 있습니다. 또 종이를 걷고 꺼내면 나오는 일단 금강산도 식후 정품 확인, 그리고 나이키 에어 조던 원 하이 다크모카가 나옵니다. 앞모습은 이렇게 생겨버렸고 측면은 요렇게 생겨버렸고 뒷모습은 요따구로 생겨버렸고 다른 측면은 요렇게럼 생겨버렸습니다. 와씨 대박입니다. 인스타 라플에서 명동에서 처음으로 저에게 당첨을 시켜주었습니다. 그놈의 나이키 공홈에선 허구한 날 다음 기회라 그러더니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디테일하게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트 부분은 약간 아이보리색의 느낌이 났습니다. 말표 구두약을 바른 것처럼 깔끔하게 떨어지는 블랙 부분. 인사이드 부분의 모습을 감상하시겠습니다. 흰색 바탕의 블랙 swoosh, outside 부분의 모습도 감상하시겠습니다. 흰색 바탕의 블랙 swoosh, shoelace를 끼우는 부분의 모습입니다. 구멍도 아주 깔끔하게 뚫려있네요. 디테일한 흰색 가죽의 재질입니다. 기본 shoelace는 면재질의 블랙, 역시 이번에도 끈을 끼워주진 않았군요. 혀의 발등 부분은 흰색의 나일론 소재, 혓바닥 앞모습은 이렇게, 혓바닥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부터 두라복 소재 부분의 killing point입니다. 다크모카색의 두라복 소재로 보들보들합니다. 정말 컬러감이 완전 미쳤습니다. 와우, 어쩜 이럼. 화이트 부분은 화이트 실의 재봉선, 블랙 부분은 블랙 실의 재봉선, 다크모카 부분은 다크모카 실의 재봉선으로 개깔끔. 안쪽 쿠션 부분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조던 하면 발목에 있는 조단 윙마크가 딱! 블랙 컬러의 발바닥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어김없이 나이키 로고도 딱! 깔창하는 흰색의 나이키 에어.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나이키 에어 조던 원 하이 다크모카를 자세하게 둘러보고 느낀 점은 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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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어머, 이건 역대급.